안녕하세요. 골프피디입니다. 퓨어 인슈어런스 챔피언십에서 최경주 선수가 우승을 거두었습니다. 오늘은 너무나 반가운 소식을 전하게 되었는데요. 미국 프로골프 PGA 챔피언스 투어에서 한국인으로서는 처음으로 최경주 선수가 정상에 오른 소식이에요. 골린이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하자면요. PGA 챔피언스 투어는 50세 이상의 선수들이 출전하는 시니어 투어입니다. 미국 페블비치에서 한국 시간으로 오늘 새벽에 최종 라운드가 진행이 되었었는데요. 최경주 선수가 버디 5개나 잡았고요. 보기 1개로 4타를 줄이면서 13언더파를 기록했습니다. 이 대회 직전 대회였던 지난주 샌퍼드 인터내셔널 대회에서 연장전 끝에 아쉽게 준우승에 머물렀었는데요. 한 주 만에 바로 그 아쉬움을 말끔히 씻어내고 말았습니다. 최경주 선수와 우승 경쟁을 벌였던 2위 선수는 2명이었는데요. 공교롭게도 독일 선수 2명이었습니다. 한 사람은 알렉스 체카였고요. 다른 선수는 베르나르트 랑거 두 선수였던 것입니다. 독일의 공동 2위 그룹을 제치고 정상에 올라섰는데요. 우승 상금은 무려 33만 달러, 약 3억 8천만 원에 해당합니다. 50세 이상의 선수들이 출전하는 PGA 챔피언스 투어 무대에서 한국인이 우승한 것이 처음이기도 해서 의미가 큰 것 같습니다. 최경주 선수는 2002년 5월에 컴팩 클래식 우승으로 한국인 최초로 PGA 정규 투어 챔피언이 되었던 기록을 남긴 바 있고요. 시니어 무대에서도 첫 번째 우승을 거둔 한국인 골퍼가 되었습니다. PGA 정규 투어 통산 8승 기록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시아 선수 중에서는 최다 우승 기록입니다. 이번 대회 최종 라운드에 두 타차 선두로 시작을 했었는데요. 최경주 선수는 파5 2번 홀에서 버디를 잡아내면서 순조롭게 출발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파3 5번 홀에서 파4 8번 홀까지 4연속 버디에 성공을 했고요. 단독 선두를 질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후반에 들어서도 경기를 순조롭게 풀어가던 최경주 선수는 파5 14번 홀에서는 보기를 범하기도 했지만요. 남은 4개 홀에서는 안정적인 파플레이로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 최경주 선수는 2주간 PGA 무대에서 5억 원의 상금을 거머쥐고 귀국길에 오르게 되는데요. 이번 주 30일 경기도 여주에서 개막하는 KPGA 코리안 투어 현대해상 최경주 인비테이셔널에 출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오래전에 최경주 선수가 갑상선 종양 수술로 10kg 이상이나 빠졌다가 회복을 했었는데요. 이번 귀국 무대에서는 더욱 건강해진 모습으로 좋은 승전보가 다시 들리기를 기대해봅니다. 지난주 대회에서는 아쉽게 준우승에 머물러서 다음 주 대회에 우승을 염원했었는데요. 저의 염원대로 이번 주 대회에서 최경주 선수의 우승 소식을 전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 감사합니다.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good shot!
Deep in the shadows, I know it's hard to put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 Ah, so far as the echo, where do we start? You can learn to discover a million stars.